내가 저 산 위에 쓰러져 있었으니 기억을 잃기 전에는 내가 여기를 들러줄지.
오늘은 이걸 한번 해볼 건데요. 마인크래프트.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함정을 할 거라서 좌표를 보십시오. 이렇게 98이죠? 근데 이 위에 저희가 올라가 보면 놀랍게도 100입니다.
뭐든지 한번 물어볼까?
100!
아주머니.
여기를 보시죠.
나는
여기 XYZ 왜 이래 이거. 너무 높은가?
민호, 이거나 오빠 이렇게 생존주 이런 마을에.
XYZ 옆에 가운데 100이라고 돼 있죠.
나는 포션만 만들지. 에헤, 에헤, 난 포션만 만들어.
내 맘에 슈슈. 자, 이렇게 이 나무 전 아무거나 했습니다. 그랬는데 나무가 똑같이 나무가 걸렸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내가 만든 지 얼마 안 돼 칼이 있어. 뭐야?
이거 제가 보고 했거든요. 좌표 꺼. 짜증나. 어우 무서워. 뽕이에요.
저기 뭐 좀 먹고 아, 이거 너구나.
제가 왜 무섭겠어요. 마인크래프트 게임인데.
왜?
아, 이거는 뭐 아니야.
여기다가 하고
아, 진짜 짜증나 오빠.
보지 마. 하지 마. 내가 기권시켜줄 거야, 이거. 이거 너희 그래서.
여기다 뭐였지?
얼마 전에 이 마을에 난 항상 마을에 누가 있는 것도 사람 내가 세상 처음으로 더 고마워.
잠시만요. 산타! 는 걸어.
저기 이상한 게 한 번만 기회 준다. 난 너가 때문에 거야. 얼른 읽어.
저기 이상한데 들릴 수도 있는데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함정 스크립트. 이렇게 쳤는데
네, 그러세요.
혹시 제가 얼마 전에도 여기에 온 적 있나요?
이렇게
전 처음입니다. 왜 그러시죠?
나를 못 본
아, 이건 읽는 거 아니야.
함정 공략 이걸로 해볼 거야.
오빠 이거.
걸 수도 있다.
이걸로 먼저 써요.
응, 읽어.
아닙니다. 수고했어요. 하세요. 난 이 마을에 온 적이 없는 건가? 그렇다면 하늘에서 떨어진 건가? 도대체 어떻게 이름 말고 아무것도 기억 안 나. 이 세계는 뭐지? 그 저 머릿속에는 여행을 다녀라라고 말하는 것 같아.
분수.
곳곳을 다니다 보면 언젠가 나라는 사람이랑 마주치는 걸 바래야
힘들지? 아, 누워, 누워, 누워. 진이다.
아, redstone을 올려야 되네요.
어디?
잠시만요.
그럼 가볼까?
맞을 거 먹겠습니다.
준비물이 몇 개 더 있었군요.
아, thank you.
Redstone
난 가볼까?
있구나. 나도 참 바보다. 잠시만요. 되네.
보이는 보자.
점. 이렇게 하면
빨리 가요.
된다는데 안 되네. 역시 함정 스크립트 찾아보아야겠어.
그냥 가볼까?
자, 찾아보는 걸 보여드릴게요. 검색으로 가가지고 이게 마인크래프트 0.10.4 하고 그리고 뭐더라? 함정
아싸, 스포일러.
스크립트라고 쳐봅시다. 이렇게 나왔네요.
한번 때리기.
이렇게. 오늘 제가 장난 제작 중 했던 점프맵입니다. 야심작? 이랄까. 원래 3스테이지 추가라고 올리려 했는데 제설 전쟁 2 제작하다 보니 아둠을 2스테이지밖에 없는 대못난이도 점프맵 마인크래프트 0.10.4 점프맵입니다.
빠이.
이렇게 1스테이지, 2스테이지 플레이 방법 역시 점프. 자, 이렇게 돌을 캐고 와서 그리고 하면 깨면 끝.
야, 이건 도태해준다. 이거는 도태해준대. 형아도 같이 놀래? 드디어 잡았는데 형아도 같이 놀래요.
포탈간 스크립트.
무지개 떡 갖고 왔어?
어, 저기.
제발. 아, 이거 꼭 없더라. 자, 어쨌든 깔겠습니다. 바이.